그렇습니다. CNN 방송은 어제 73살 고령의 TRUMP 대통령 확진에 미국이 최고 위기에 직면해 있다고까지 전했는데요. TRUMP 대통령 부재 시 연출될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 한번 살펴봤습니다. 미 수정헌법 25조는 대통령이 의학적으로 무능력하게 되면 직무상 권한을 임시로 부통령에게 넘기고 대통령직 수행이 가능할 때 이를 되찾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TRUMP 대통령 궐위 시 승계서열 1순위는 마이크 펜스 부통령이며 펜스 부통령마저 직무수행이 불가능한 상태가 되면 미국의 대통령직 계승에 따라 공화당 TRUMP 대통령과 앙숙인 민주당 소속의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나서게 됩니다. 자, 이 때문에 대통령과 부통령이 동시에 코로나19 감염된 사태를 대비해 펠로시 의장이 즉시 코로나19 검사를 받고 격리하면서 대기해야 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는데요. 펠로시 의장 또한 이 코로나19에 감염된다면 그 이후 순위를 보면 임시의장과 국무장관, 재무장관 순으로 가게 됩니다. 한편 과거 로널드 레이건 전 대통령과 조지 부시 전 대통령 등이 대장 내시경 수술 때 부통령에게 임시로 권한을 이양한 사례도 있었습니다.